네, 안녕하십니까. 투수 행진입니다. 오늘은 정말 귀한 피칭 영상을 하나 띄우겠습니다. 집에 있는 외장 하드를 이것저것 뒤지다가 10년 전에 분조야 결승 피칭을 한 영상이 있어서 와, 다시 한번 보게 되었는데 16년도에 피칭인데 제가 봤을 때 지금보다 더 공이 좋은 것 같아요. 진짜로. 16년이면 제가 투수를 한 지 3년 차였는데 뭐 여러분도 그럴 거예요. 야구 3, 4년 차에 제일 재밌고 제일 잘 나간다는 걸. 저도 이때 정말 몸도 안 아프고 참 좋았던 시기라 오히려 지금보다도 더 공이 좋았던 것 같네요. 이때 참 시즌 홈런도 10개씩 때려내며 타격도 물 올랐을 때고 여러모로 참 좋았던 시기인데 이 시기에 기량이 만개하였고 17년도부터 전국대회를 나가려고 했던 찰나에 17년도 3월에 시즌 첫 게임에서 발목이 부러지는 바람에 1년을 통으로 쉬고 다시 야구에 발붙이고 기량을 끌어올려서 19년도부터 전국대회를 시작했으니까 한 2년 정도 제가 전국대회를 나가는데 시간이 날아가 버렸죠. 16년도 이때부터 전국대회를 나갔으면 참 좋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보는 피칭입니다. 지금보다 더 좋았던 그 10년 전 그 시절에 그것도 결승 피칭을 한번 보도록 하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6년도 결승전이에요. 16년도. 그러니까 진짜 한 9년, 10년 전이거든요. 이제 제가 이때만 해도 이제 팔을 약간 내려가지고 거의 사이드 비슷하게 공을 던졌었는데, 자, 오늘 한번 제 10년 전에 제 피칭을 보면서 투수 행진이 자신의 10년 전의 피칭을 보면서 현재의 투수 행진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조야는 이때 당시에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한 투수 4이닝의 조건이 걸려 있어요. 네, 4이닝까지만 꽤 못 던집니다. 제가 이때 남아 있었던 이닝 수는 3과 3분의 2이닝이었어요. 네, 그전 게임에서 2와 2분의 1을 던졌던 거죠. 분조야만의 로컬 룰입니다. 선발 투수인 사람이 4이닝 던지고, 그리고 이제 제가 구원으로 이제 4이닝을 남겨놓았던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네, 첫 타자에게 이렇게 삼진을 잡고, 네, 첫 번째 이닝에 첫 타자는 삼진을 잡았습니다. 자, 이 두 번째 타자는 현재 분조야를 활동하고 있지 않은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저도 이때 제가 분조야를 2013년도부터 가입을 해서 야구를 시작했거든요. 그러면서 2014년도부터 제가 이제 투수를 본격적으로 하기 시작했고, 한 1년, 2년 정도를 하다가 아마 이 시기 때부터 이제 투구에 대해서 제가 눈을 뜨면서 아마 본격적으로 투수의 길로 들어섰던 것 같아요. 아, 제가 너무 주저리 주저리 떠들면 피칭에 집중이 안 되기 때문에 가끔씩 한 번씩 코멘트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두 번째 타자도 바깥쪽으로 아웃코스에 직구에 삼진을 당했습니다. 자, 지금 현재 투수 행진이 영상으로 올리는 피칭과 지금 이때 16년도에 피칭을 영상을 한번 번갈아 가면서 한번 보시면은, 제가 지금은 키킹을 그렇게 많이 들지 않아요. 또 힘있게 차지도 않고 약간 이제 무릎에 조금 데미지가 있을까봐 이제 그런 부분도 없지 않아 조심스럽게 던지고 있는데, 이때 당시에는 진짜 투수한 지 한 3년 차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몸도 좋았고 뭐 무릎 상태도 뭐 이런 게 다 좋았어요. 그래서 지금 피칭하는 거 보면 키킹을 힘있게 차고 올라갑니다. 네, 이렇게 낮게 스트라이크 존에 걸치는 삼진을 잡으면서 1이닝을 KKK로 삭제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이닝 한번 보도록 합시다. 네, 우타자 안쪽으로 떨어지는 약간 싱커성의 볼이 들어가면서 3땅이 나왔습니다. 네, 저렇게 낮은 코스로 들어오는 스트라이크 존의 이 직구를 타자들은 참 치기 힘듭니다. 쳐도 땅볼밖에 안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첫 번째 공은 낮게 들어갔기 때문에 두 번째 공은 또 위로 올렸습니다. 네, 이렇게 유격수 쇼땅 유도하면서 투아웃을 무난하게 잡았습니다. 아, 이게 이제 파울로 선언이 되면서 아쉽게 타자를 잡지 못했네요. 네, 요거는 조금 실투였던 것 같아요.
포수가 바깥쪽 슬라이더를 요구했는데 제가 실투를 던지는 바람에 좌안을 주고 말았습니다. 네, 이것도 조금 아쉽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원바운드가 이제 높게 떴기 때문에 사실은 숏이 대시를 해서 잡아야 돼요. 저런 거는 기다리면 무조건 세이프입니다. 저런 거는 잡지 못하는 한이 있어도 대시를 하면서 원바운드로 캐치를 해서 바로 송구로 들어가야 돼요. 수비수를 탓하는 게 아니라 수비할 때에 팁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기다려봤자 어차피 세이프이기 때문에 에러를 하는 한이 있어도 대시를 해서 잡아야 되는 거죠. 타자분은 지금도 분조야를 활동하고 계시는 아플, 나이 풀린 선출, 박준희 형님입니다. 저랑 대회팀 같이 하고 있어요. 자, 이제 초구 나풀 형님한테 이렇게 볼을 주니까 이제 감독님이 나와서 살짝 이제 긴장을 조금 떨어뜨려 주려고 나왔습니다. 네, 이렇게 또 낮은 코스에 스윙이 나가면서 위기를 모면했습니다. 자, 이제 3이닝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자의 방망이 끝에 손잡이 밑에 부분에 맞으면서 파울이 됐습니다. 네, 바깥쪽 코스 노리면서 투 스트라이크 됐고요. 이때 저 기억하고 있는데 큰 파울 맞았거든요. 근데 저는 아무렇지도 않았어요. 진짜 기억나네요, 이게. 왜냐면 파울을 유도하려고 던졌던 거기 때문에. 네, 이렇게 또 바깥쪽 슬라이더에 삼진 아웃 당했습니다.
네, 또다시 바깥쪽 낮은 코스에 방망이 나오면서 입당됐습니다. 야, 저 몸쪽 깊은 코스거든요. 저거를 당겨 쳐버리네요. 아, 이때 이 영상을 제가 편집하면서 참 이 형님한테 굉장히 공을 많이 던졌던 게 떠올랐습니다. 상당히 컨택형의 타자이기 때문에 투 스트라이크 투볼까지 갔네요. 아, 바깥쪽으로 이제 헛스윙을 좀 유도하려고 던지는 볼인데 형님이 눈이 좋아요. 배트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이제 파울 팁이 나오면서 공을 잡지 못해서 투 스트라이크 3볼 또 갑니다. 아, 또 여기서도 또 파울 팁이 두 번 나왔는데 다행히 타자가 살았습니다. 아, 근데 이쪽 바깥쪽으로 흘러나가는 볼을 던지면서 제가 헛스윙을 좀 유도해 보려고 했는데, 아, 형님이 잘 참으셨어요. 어우, 야, 이때 기억의 세포가 다시 되살아나는 것 같아요. 우선 바깥쪽으로 살짝 빠지는 그 볼, 저 들어왔으면 진짜 다 들어왔죠. 네, 이렇게 포수가 요구하는 높은 볼을 던지면서 1풀로 잡았습니다.
자, 이제 저한테는 남아있는 이닝이 이제 3이닝 던졌으니까 이제 투아웃밖에 안 남았습니다. 아, 이 타자는 홈런 타자인데 뭐 한번 돌려서 보시면, 중견수 수비수가 앞으로 전진 수비하는 바람에 스타트를 잘못 끊어가지고 뭐 잘 맞은 타구기도 하지만 아쉽게 아쉽게 잡지 못했습니다. 이때만 해도 제가 약간 승부욕이 많이 있었을 때예요. 진짜 맞기도 싫었고, 지금은 진짜 뭐 피칭하는 데 있어서 재미있게 던지는 것도 하나의 목적이 되고 그랬는데, 이때는 진짜 막 지기 싫었고 타자한테 맞는 것도 싫었고, 이때만 해도 진짜 많이 승부욕에 활활 타오르던 시기였죠. 자, 이제 원아웃에 주자 3루입니다. 이제 어떻게 해서 이제 저는 점수를 내주지 않고 다음 투수한테 이제 물려줘야 된다는 임무가 있기 때문에 이 타자한테 무조건 삼진을 잡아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이때. 간혹 가다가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약간 미심쩍겠지만 또 같이 저랑 야구하시는 저를 알게 모르게 아름아름 아시는 분들이 말씀하시는데, 그렇게 한 구 한 구 던질 때마다 생각을 하고 던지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제 아는 동생도 진짜 물어보더라고요. 근데 제가 오히려 반문했어요. 생각을 안 하고 던지나요? 그냥 던지나요? 진짜 보시는 분들도 약간 뭐 미심쩍겠지만 저 생각 되게 많이 하고 던집니다. 그리고 제가 원하는 코스에 던지려고 되게 노력도 많이 하고요. 또 포수가 원하는 코스에다 던지려고도 노력 많이 하고요. 그게 계속 연습을 하고 하나하나가 그렇게 쌓이고 쌓이다 보면 나중엔 그게 실력이 되는 거예요. 네, 바깥쪽 꽉 찬 볼에 헛스윙을 하면서 저는 무실점으로 다음 투수에게 임무를 교대했습니다. 결국에는 이 이닝을 잘 막았어요. 네, 그 뒤에 이제 편집본은 제가 영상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때 저의 이 영상 피칭을 제가 수집을 해놨다는 걸 제가 깜빡을 하고 외장하드 막 뒤적이다가 진짜 발견했어요. 자, 마지막으로 3과 3분의 2이닝 동안 삼진 5개 잡은 영상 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10년 전에 저의 피칭 영상을 한번 봤습니다. 진짜 무슨, 유물 같은 영상이에요, 진짜. 예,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 영상을 발견했는데, 이때 당시만 10년 전만 해도 정말 화질이 진짜 좋았던 영상이거든요. 네, 지금에 와서 이렇게 돌려서 보려니까 그렇게 좋지만은 않네요. 네, 감사합니다. 투수 행진이었습니다.